It might seem crazy what I'm about to say.
여기 봉준이 집입니다. 100개 누가 썼나요? 아, 100개 누가 썼나요? 잠시만요. 100개 누가 썼나요? 봉준이 지금 밥 먹으러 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원래 스타크래프트 하려고 그랬는데 스타는 제가 그 포즈 vs 네옥스 제가 잡아놨습니다. 멸망전. 존나 스케일 크게 할 것 같고, 일단은 그거는 일단은 제가 내일 스타, 오늘은 제가 오늘 솔직히 스타 방송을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스타 사이즈가 안 나와요. 왜냐하면 씨발 오늘 존나 꾸몄습니다. 그리고 내시경 때문에 지금 목이 존나게 아파요, 여러분들. 오늘 제가 수면 내시경을 한 게 아니라 제가 오늘 마취도 안 하고 수면 반응이 아니라 내시경을 해가지고 지금 목 상태가 <coughs> 109개! 마녀누님께서 109개! 여기 지금 봉준이 집입니다. 109개 리액션 바로 지금 봉준이가 밥을 먹으러 갔습니다. 봉준이가 밥을 먹으러 갔기 때문에 리액션 할게. 하나, 둘, 셋. 감사드립니다. 109개 리액션. 봉준이 집에 물 뿌리기 감사드립니다. 자, 오지게 물 뿌렸습니다. 자, 어차피 제 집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밥 처먹으러 갔거든요. <laughs> 109개 리액션. 어차피 제 집, 아, 또 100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안 됩니다, 여러분. 진짜 안 돼요. 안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좀 훈남 컨셉으로 가고 싶다고요, 씨발년들아. 저 오늘 훈남 컨셉으로 가면 안 되나요? 저 오늘 씨발 비비크림 바르고 지금 눈썹까지 그리고 왔는데 지금 왜 자꾸 장애짓을 시키고 그러십니까? 오늘 게스트, 여성 게스트 방송을 할 거예요. 한 개 팬클럽까지 감사드립니다. 100개 또 누가 쌌나요? 아, 또 100개 씨발. 됐다. 100개를 받아갔습니다. 어서 와요. 어우, 씨, 100개 감사드립니다. 자, 100개 감사드리고요. 어차피 저희 집이 아닌 50개 별풍선 감사드립니다. 아, 50개 별풍선 뭐예요? 감사드립니다. 50개 리액션 감사드리고요. 10개네요. 10개 감사합니다. 10개. 또 50개 남의 집에서 이게 뭐하는 짓이에요? 씨발, 기다리세요. 자, 50개 감사드리고 추천과 즐겨찾기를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추천과 즐겨찾기를 부탁 좀 드리고요. 자, 추천과 즐겨찾기 50개 리액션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샴푸에다가 공을 뿌립니다. 자, 샴푸에다 공을 존나게 뿌려가지고 공에다가 샴푸를 존나게 뿌릴게요. 그래서 이제 비빕니다. 이거 다 비벼가지고 그래서 축구 개인기 하겠습니다. 자, 50개 리액션. 자, 추천과 즐겨찾기를 부탁 좀 드릴게요. 자, 예. 돌발이 슈, 뛰어 새끼는 개새끼야. 돌발이 슈, 개새끼야, 씨발. 놀라라, 씨발. 50개 리액션. 54 추천.
아, 지금 여기 수건이 없어가지고요. 옷에다 좀 닦겠습니다. 지금 수건이 없어가지고, 무슨 옷이야. 아, 수건이 없어가지고 옷에다가 좀 닦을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수건이 지금 없는 관계로 씨발 옷에다가 좀 손을 좀 닦을게요. 쑥싹 쑥싹 쑥싹. 버려버려요. 자, 출석과 지겨찾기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자, 잠시만요. 저 주고 바로 사귀자고 하겠죠. 라마 인생 곁에 없지만 아직 잊지 못하고 너를.
잊지 못하고. 또 이래놨어? 또 이래놨어? 아, 진짜 씨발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뭐 몇 개 터졌길래 이딴 짓을 해놨냐?
350개.
아니 씨발 350개 터졌는데 씨발 이딴 짓을 해놓으면 씨발 만 개 터지면 씨발 집 다 부실 거냐? 아니 씨발 이건 또 뭐야? 이거 왜 일어났어? 이거 새 옷인데? 이거 뭔데 이건 또? 나가 씨 나가 나가 나가.
<laughs>
아 진짜 씨발 진짜. 아니 어제 워터파크하고 씨발 다 치웠는데 또 이래놓으면 어떡해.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아, 저 새끼, 씨발, 개새끼.